이천이십육 년 우리 어르신들 삶에 정말 큰 변화가 온다고 하는데요. 이게 그냥 변화가 아니라 삶이 훨씬 편해지고 풍요로워질 수 있는 새로운 기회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요, 이 기회를 어떻게 하면 제대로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을지, 또 반대로 어떤 점을 조심해야 하는지 제가 아주 알기 쉽게 콕콕 짚어드릴게요. 이거 다 듣고 나시면 아, 이천이십육 년 문제 없겠네 하고 자신감이 생기실 겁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 도대체 뭘 준비해야 할까요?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근데요, 이건 막연하게 걱정만 하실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좋은 내일을 맞이하기 위한 아주 중요한 첫걸음이죠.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하나하나 차근차근 짚어보시죠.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 바로 기회에 대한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요, 우리 어르신들 삶이 확 달라질 만한 정말 좋은 혜택이랑 긍정적인 변화들이 쏟아진다고 해요. 기대되지 않으세요?
가장 큰 변화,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반가운 변화는 바로 이거예요. 복지의 개념 자체가 완전히 바뀝니다. 예전엔 어땠어요? 내가 직접 알아보고 서류 챙겨서 신청해야만 겨우 받을 수 있었잖아요. 이게 바로 기다리는 복지였죠. 그런데 이제는 나라에서 알아서 어르신, 이런 혜택이 있는데 받으셔야죠 하고 먼저 챙겨주는 찾아오는 복지로 바뀐다는 겁니다. 와, 이건 정말 하늘과 땅 차이죠.
자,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먼저 매달 받으시는 기초연금이 오를 예정이고요. 부부가 함께 받는다고 깎이던 그 감액 제도도 없애는 걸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집에서 혼자 계실 때 든든한 친구가 되어줄 에이아이 스피커 있죠? 이런 인공지능 돌봄 서비스가 전국적으로 쫙 깔려서 훨씬 안전해질 거고요. 또 직접 찾아가기 힘든 분들을 위해서 복지 상담 버스가 동네로 찾아온대요. 자, 그리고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거 하나, 별표 다섯 개짜리입니다. 바로 비과세 종합저축인데요. 이게 세금을 아낄 수 있는 정말 좋은 상품인데 아쉽게도 이천이십오 년, 그러니까 내년까지만 가입할 수 있어요. 얼마 안 남았죠? 그러니까 올해가 가기 전에 꼭 알아보셔야 손해 안 봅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좋은 혜택들이 많아지는데 이걸 제대로 누리려면 우리도 조금 준비가 필요하겠죠? 바로 디지털 세상과 친해지는 것, 그리고 건강을 챙기는 건데요. 어떻게 하면 똑똑하게, 그리고 건강하게 나이 들 수 있는지 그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아이고, 디지털 소리만 들어도 머리가 지끈지끈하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괜찮습니다. 전혀 어렵지 않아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집 가까운 복지관에 가보세요. 거기 가면 다 공짜로 가르쳐 주거든요. 비슷한 친구들이랑 같이 배우면 얼마나 재밌게요. 두 번째, 이게 좀 쑥스러울 수 있는데 자식들, 손주들한테 물어보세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 하고요. 걔네들은 이런 거 선수잖아요. 오히려 가족끼리 더 가까워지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은행이나 큰 회사들에서 어르신들을 위한 교육을 많이 해요. 이런 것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세요.
자, 화면에 보이는 이 숫자, 백만. 이게 뭘 의미하는 숫자일까요? 무려 백만 명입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년부터 나라에서 근육 빠지는 거, 그러니까 근감소증을 막기 위해서 무료로 운동 강좌를 열어주는데 그 혜택을 받는 어르신들 숫자입니다. 와, 진짜 어마어마한 숫자죠? 이만큼 이제 나라에서 우리 어르신들 건강을, 그것도 일상 속 건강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맞습니다. 바로 그거예요. 이제 건강 패러다임이 확 바뀌고 있는 거죠. 예전처럼 아프면 병원 가서 고치는 치료 중심이 아니라 아예 아프기 전에 미리미리 막는 예방 중심으로요. 매일매일 내 건강을 챙기는 거죠. 손목에 스마트밴드 차고 오늘 몇 걸음 걸었나 체크하고 굳이 병원 안 가도 집에서 편하게 건강 돌봄을 받는 그런 시대가 바로 코앞에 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정말 달콤하고 좋은 이야기들을 나눠봤습니다. 새로운 기회들이죠. 그런데 동전에도 양면이 있듯이 세상이 편해지면 그 빈틈을 노리는 나쁜 사람들도 꼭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아주 정신 바짝 차리고 들으셔야 합니다. 내 소중한 돈, 내 재산을 지키기 위한 든든한 방패는 과연 무엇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정말 많고 많은 사기 중에 가장 흔하고 또 당하면 마음이 너무 아픈 사기, 바로 가족 사칭입니다. 카톡이나 문자로 엄마, 나 급한데 하면서 자식인 척, 손주인 척 다가오는 거죠. 부모님들 마음 약한 거, 자식 걱정하는 마음을 교묘하게 파고드는 정말 나쁜 수법입니다.
여기 한 칠십 대 어르신의 실제 이야기 한번 들어보세요. 아들 이름으로 카톡이 딱 오더라고. 핸드폰이 고장나서 지금 통화는 안 된대. 그러면서 온라인 수업료 구십팔만 원을 내야 하는데 좀 보내달라고. 저녁에 바로 준다니까 아무 의심 없이 보내줬지. 어떠세요? 내 자식이 급하다는데 핸드폰이 고장났다는데 어느 부모가 의심부터 하겠어요. 정말 남의 일이 아닙니다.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이런 사기를 안 당할 수 있을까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하고 확실합니다. 잘 들으세요. 카톡으로든 문자로든 돈 보내달라는 연락이 오면 무조건 영상통화를 걸어보세요. 얼굴을 보자는 거죠. 만약에 어 지금 통화 못해 이런 식으로 핑계를 댄다? 그럼 그건 그냥 백 퍼센트 아니 천 퍼센트 사기입니다. 이건 사기꾼들의 공식이에요, 공식. 그리고 평소에 자녀분들이랑 우리 가족만의 암호를 정해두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입니다. 아들아, 우리 집 강아지 이름이 뭐지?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자, 두 번째 사기 유형입니다. 이건 사람의 불안한 마음 그리고 공포심을 이용하는 아주 악질적인 수법이에요. 바로 정부기관 사칭입니다. 갑자기 전화가 와서는 서울중앙지검의 오오오 수사관입니다 라거나 건강보험공단인데 환급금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거죠. 사람을 겁주거나 혹하게 만들어서 돈이나 중요한 개인정보를 빼내려는 겁니다.
이것도 실제 사례인데요. 정말 기가 막힙니다. 팔십 대 어르신 이야기예요. 건강보험공단 직원이라면서 전화가 왔어. 못 받은 환급금이 오십만 원 넘게 있다나 봐. 그러면서 자기들이 보내주는 앱을 설치하고 비밀번호를 누르라고 하더라고. 시키는 대로 했지. 그랬더니 내 통장에 있던 천이백만 원이 순식간에 다 사라져버렸어. 어휴. 처음에는 이렇게 달콤한 말로 사람을 홀려놓고 결국엔 전 재산을 털어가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것 하나만은 제발 꼭 기억해 주십시오. 대한민국의 어떤 정부기관도 경찰이든 검찰이든 세무서든 절대로 전화로 돈을 보내라고 하거나 비밀번호를 알려달라고 하거나 이상한 앱을 설치하라고 요구하지 않습니다. 단 한 군데도요. 만약 그런 전화를 받았다? 그럼 무조건 사기입니다. 의심할 필요도 없어요. 그리고 문자로 보내준 인터넷 주소는 절대 누르지 마시고 뭔가 찝찝하면 일단 전화를 끊으세요. 그리고 일일이나 금융감독원 일삼삼이로 직접 전화를 걸어서 이런 전화가 왔는데 맞느냐고 확인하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세 번째는 아마 많은 분들이 받아보셨을 거예요. 바로 스미싱입니다. 고객님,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주소 확인해 주세요 라거나 무료 건강검진 대상자입니다. 아래 링크를 확인하세요. 이런 문자 메시지 받아보신 적 있죠? 여기에 있는 파란색 인터넷 주소, 이걸 누르는 순간 내 핸드폰에 나쁜 프로그램이 깔려서 내 개인정보나 돈이 다 빠져나가는 겁니다. 정말 딱 한 번의 실수로 모든 걸 잃을 수 있는 무서운 사기예요.
근데 이것도 막는 방법은 생각보다 아주 간단해요. 그냥 모르는 사람이 보낸 문자 속 링크는 절대 누르지 않는다. 이 원칙 하나만 철저하게 지키시면 됩니다. 정말 이것만으로도 대부분은 막을 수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 지금 바로 핸드폰 들고 일일사 통신사 고객센터에 전화하세요. 그래서 휴대폰 소액 결제 아예 막아주세요. 혹은 한도를 최대한 낮춰주세요. 라고 요청해두세요. 이것도 정말 효과적인 예방법입니다.
자, 지금까지는 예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제 정말 마지막, 하지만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해야겠습니다. 아무리 조심해도 사람이 실수할 수 있잖아요. 만에 하나, 정말 만에 하나, 내가 사기를 당했다면 그 직후에 어떻게 행동해야 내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을까요? 골든타임 대처법입니다.
만약 돈을 보냈거나 내 정보가 넘어갔다는 걸 깨달았다면 절대 당황해서 우왕좌왕하시면 안 됩니다. 딱 이 순서대로만 하세요. 첫째, 가장 먼저 할 일은 일일이 경찰에 전화하는 겁니다. 그리고 동시에 내가 돈을 보낸 은행 고객센터에도 바로 전화해야 해요. 이 두 군데에 전화해서 보이스피싱 당했으니 지급정지 해주세요라고 외치는 게 일 순위입니다. 돈이 빠져나가는 걸 막는 거죠. 그리고 나서 금융감독원 시스템에 내 개인정보가 노출됐다고 등록해서 다른 은행에서 대출을 받거나 하는 이 차 피해를 막아야 합니다. 이 순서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 꼭 이것만은 마음에 새겨주세요. 세상에 공짜는 없다고 하잖아요. 이게 웬 떡이냐 싶을 정도로 너무 좋은 조건, 너무 솔깃한 제안은 일단 사기라고 의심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통화하다가 조금이라도, 아주 조금이라도, 어? 이거 좀 이상한데? 싶은 느낌이 들면 미안해하지 마시고 그냥 딱 끊어버리세요. 그리고 자녀분들이나 이웃에게 물어보세요. 그게 최고의 예방법입니다.
네, 이천이십육 년은 우리에게 분명 멋진 기회가 될 겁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가 지혜롭게 대처해야 할 도전이기도 하죠. 오늘 저와 함께 이야기 나눈 것들 머릿속에 잘 정리되셨나요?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여러분의 더 활기차고 무엇보다 안전한 미래를 위해서 오늘 당장 무엇을 시작하시겠어요? 거창한 게 아니어도 좋습니다. 지금 바로 자녀에게 전화해서 우리 가족 암호 정하자고 말해보는 것, 아니면 일일사에 전화해서 소액 결제부터 막는 것, 바로 그 작은 실천 하나가 여러분의 소중한 내일을 지켜줄 겁니다.